잠깐만요. 준비물이 비싸요. 아, 이런 얘기도 해야겠네요.
그냥 그거를 그냥 읽으면 안 돼요? 첫 번째 누가 이거 그거 안 줄여놨어요?
너무 많아요. 지금 이렇게 추려놓은 게 지금 돈 관련된 질문만 15개예요.
아, 그러면 그럼 그냥.
Hello hello, 안녕하세요, 윤지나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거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저도 이렇게 좀 카메라를 보면서 얘기하는 게 좀 많이 좀 쑥스럽고 좀 어색하네요. 또 제가 이렇게 사무실에서 영상을 찍는 것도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고, 오늘은 앞으로 제가 어떤 영상들로 인사를 드리게 될지 하나씩 좀 차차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골프 전도사인 거는 다들 아시죠? <laughs> 뭐 제 인스타그램이나 다른 이런 활동 같은 것들을 보시면서 전 요즘 왜 이렇게 골프 많이 치지? 왜 골프 피드만 올라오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거예요. 그게 저는 골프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제가 골프장에서 있는 그런 피드들을 좀 많이 보여드리게 됐던 것 같아요. 제 윤지나 TV도 앞으로 더 자주 찾아뵈면서 골프 관련 영상들로 여러분들을 골프에 최면을 걸 거예요. <laughs> 또 함께 이런 재밌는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이런 레이디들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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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길 수 있도록 제가 앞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최면을 걸 예정입니다. 최면을 거겠습니다. 이렇게 하라고. 제가 왜 이렇게 골프를 좋아하게 되고 또 골프 관련된 사업까지 하게 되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해요. 제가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거슬러 거슬러 하이 스쿨 때로 이제 제 과거로 돌아가게 돼서, 저는 어렸을 때 캐나다에서 자랐었어요. 한 1년에서 1년 반 정도 제가 골프를 그때 배웠었어요. 그때 제가 레슨을 받았던 프로님이 아, 조금만 더 일찍 왔으면은 프로 해도 됐겠는데? <laughs> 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제가 힘이 너무 좋았던 거예요. 좋다 좋다, 잘한다 잘한다 그러면 원래 또 이렇게 자꾸 하고 싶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 골프에 좀 빠지게 되었고, 그러다가 이제 대학을 가게 되고 또 직장을 다니게 되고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서 사실 골프를 다시 잡게 되기가 쉽지 않았었어요. 너무 일이나 지친 일상들에 좀 치여서 살다 보면은 좀 마음도 몸도 다 힘들어지잖아요. 그럴 때 취미생활이 되게 중요한데, 저는 이제 저희 가족들이 또 다시 같이 골프를 치게 되었고, 또 저희 남편도 또 골프에 좀 빠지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언니도 치게 되고, 뭐 다들 함께 모여서 뭔가를 할 때 예전에는 그냥 뭐 길게 드라이브를 가서 뭐 먹고 그냥 돌아온다던가 이런 식으로 좀 주말을 보냈었는데, 골프를 다시 시작하니까 이 갑갑한 시내 속에서 지내다가 교외로 나가서 골프장에서 잔디를 밟고 새소리를 짹짹짹 들으면서 새벽에 특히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아마 공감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매일 뭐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아니면 운전하고 갑갑하고 막 빨리빨리 이런 생활을 하다가 골프장에 나가면은 굉장히 relaxing 되고 또 너무 조용하고 고요하고 공기도 좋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되게 저한테는 힐링이 됐어요. 뭐 사실 제 주변에 제가 머리를 올려준 친구들, 동생들, 언니들도 많은데 뭐 못 치더라도 저는 일단 필드 같이 나가자, 한번 잔디를 밟아보면은 이 골프가 왜 좋은지 당연히 알 수 있어, 이렇게 해서 제가 골프 전도사가 되어 버렸습니다. <laughs> 스토리가 긴데요. 사실 저는 원래 좀 운동을 좋아하고 액티브한 걸 좋아하는 성격이에요. 그러다 보니 좀 뭔가 재밌는 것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스포츠를 찾고 있었고, 또 골프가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유일하게 자기 개발이 되는 스포츠인 것 같아요. 그 친구들이나 누군가와 함께 나갔을 때 뭐 테니스를 치거나 탁구를 치거나 하면 상대를 이겨야 하잖아요. 근데 골프는 그 상대가 어떤 플레이를 하던 이건 나 혼자와의 <laughs> 싸움이거든요. 오늘 내가 이 샷이 잘 맞을까? 오늘 내가 나의 목표 스코어는 이런데 그동안 내가 연습했던 그런 샷들이 나올까? 뭐 기타 등등. 그래서 골프는 나 스스로에게 주는 성취감이 굉장히 높은 스포츠인 것 같아요. 또 골프만큼 나중에 할머니, 할아버지 돼서 꾸준히 칠 수 있는 그런 스포츠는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빨리 치면은 나중에라도 더 더 잘 치고, 잘 치는 상태에서 더 오래 치면 재밌잖아요. 스트레스도 덜하고. <laughs> 그래서 골프를 얼른 시작하라 입니다. <laughs> Achievement가 뭐지? 나 스스로 내가 성취감.
성취감이.
<laughs> 맞아요. 골프가 머니 시리즈의 첫 번째 영상을 찍기 전에 어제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여러분들께 질문을 한번 올려봤어요. 골프 왜 아직 안 치시는 거예요? <laughs> 골프 배워야지 하면서 아직까지 안 치시는 분들, 그리고 치시다가 손을 놓게 되신 분들, 그 이유가 저는 이제 왜 그러신지 좀 궁금해서 제가 질문을 이렇게 올려봤어요. 생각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대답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럼 제가 남겨주신 답변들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가장 많았던 답변들이 금전적인 거에 대한 질문들이나 답변들이 많았는데, 골프가 좋아서 계속 도전은 하는데 계속 새로 시작하니 레슨비며 뭐며 돈은 돈대로 실력은 천천히. <laughs> 이 맘 너무 잘 알죠. <laughs> 레슨 비용도 너무 비싸서 부담되고 필드 나가면 돈이 더 든다고 하더라고요.
경제적인 부분 때문에요. 레슨비 너무나 비싼, 그리고 야외 또는 스크린 연습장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응? 응? 이런 이모티콘도 <laughs> 남겨주셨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좀 비싸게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더 저렴하게 갈 수도 있고 방법들이 많은데 그런 부분들을 제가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사업하거나 돈 많은 사람이 하는 고정관념이 있어요. 골프? 뭔가 엄청 돈 많은 사람들의 취미 같아요. 그래서 선뜻 다가가기가 힘든, 골프 장비도 사야 하고 지나 언니처럼 예쁜 골프 옷도 입고 치고 싶고 다른 스포츠에 비해 금전적으로 여유가. 요것 또한 제가 그 다음 컨텐츠에서 또 다룰 내용인데요. 오해를 많이 하고 계시네요. 골프가 그냥 무조건 비싸다고 돈이 많이 든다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심리적으로 진입 장벽이 아직은 높은 운동 같아요. 페어라이어가 많이 낮춰주고 있지만요. 네, 제가 열심히 또 이렇게 골프 전도사로서 여러분들께 골프를 전파하고 있는데 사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보다 진입 장벽이 높지 않고 또 굉장히 요즘에 많이 낮아지고 있어요. 비용이 너무 부담이에요. 유유. 골프하면 뭔가 럭셔리 스포츠 느낌? 럭셔리 스포츠는 맞죠? 하지만 이제 그 부분이 생각보다 보기보다 그렇게까지 비싸진 않다는 점. <laughs> 일단 이렇게 제가 추린 이 질문들은 금전적인 비용, 돈에 대한 그런 답변들이 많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골프가 머니 이 시리즈들을 꼭 다 챙겨보시면은 궁금하신 점들을 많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몸과 마음이 따로 노는 마법. <laughs> 또 두 번째로 많았던 답변들이 시간 그리고 함께할 친구들이 없다는 그런 게 많았는데요. 그거 관련된 답변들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같이 나갈 친구들 4명을 모으기가 쉽지 않아요. 아무래도 긴 시간 같이 맞춰야 하니 어려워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일단 4명, 4인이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4명이 모아야지 좀 쉽게 칠 수는 있는데 좀 3인 플레이도 가능하고 2인도 가능하고 가끔 있다고도 해요. 동호회라던가 이런 것들로 또 함께 즐길 수 있고, 같이 칠 사람을 모아야 해서 이동 거리가 길어서, 이 이동 거리가 긴 거는 또 약간 여행 간다는 생각으로 가면 재밌긴 한데 그럴 수 있겠어요. 생각보다 주변에 하는 친구들이 많이 없어요. 같이 하는 친구들 많으면 연습도 라운딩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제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또 골프 전도사가 되어서 친구들 또 데리고 같이 골프를 배우면 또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일단은 제가 남겨주신 답변들에 대해서 좀 몇 개 추려봤는데, 크게는 금전적인 부분, 그리고 시간, 그리고 함께 할 사람, 이 세 가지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여자들이 골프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벽이라고 느끼시는 것 같아요. 앞으로 이번 골프가 머니 시리즈에서 다룰 컨텐츠들은 아까 남겨주셨던 답변들에 대한 그런 비용적인 부분들을 굉장히 세세하게 제가 다 체크해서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골프 관련돼서 생각보다 저렴하게 또 알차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꿀팁들도 공유할 예정이니 꼭 이번 시리즈 즐겁게 끝까지 봐주셔야 돼요. 그리고 또 골프와는 상관없이 저를 좋아해 주셨던 분들이 섭섭하시지 않으시게 골프 관련된 그런 컨텐츠들이지만 기존의 윤지나TV의 색깔을 잃지 않고 일상 브이로그라던가 또 뷰티, 골프 웨어 스타일링, 또 골프장에서 사진 예쁘게 찍는 법, 제가 평소에 쓰는 어플이라던가 보정 방법 등등 다양한 주제들을 앞으로 다룰 예정이에요. 골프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꼭꼭 챙겨서 보시고요. 골프에 약간 관심이 있는데 시작할까 말까 이렇게 고민이신 분들도 꼭꼭 챙겨 보셔야 되고요. 또 골프를 시작하셨다가 잠깐 내려놓으셨던 분들도 꼭 챙겨 보셔야 될 그런 골프가 머니 시리즈니까 윤지나TV에서 앞으로 열심히 골프 전도사의 역할을 톡톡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골프가 머니 시리즈 즐겁게 봐주시고요. 또 다들 구독하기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버튼도 꼭꼭 남겨주세요. 또 다양한 댓글 이벤트들도 많이 기획할 예정이니까 꼭 영상들 잘 챙겨봐주세요. 그럼 다음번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 온 가족이 골프의 매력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말 잘할 수 있겠어요?
아니, 모르겠어.
말을 너무 재밌게 잘하니까 전 그랬는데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좀 약간
<laughs> 아, 약간
여러분도 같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늘 그렇게 하지 나는.
여러분도 같이 하시고 다시 제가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만약에 너무 많이 하면 그 앞에 좀 잘라주세요. <laughs> 질문들을 제가 올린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제가 몇 개 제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제가 올려봤어요. 제가 골프 전도사인 거는 다들 아시죠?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도 제가 골프장에서 또 제가 이렇게 사무실에서 제가 앞으로 제가 어떤 영상들로